세상이 아무리 불만이 있어도 조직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바뀌지 않는다는 걸 25년 동안 증명해 주신 우리 행성인 동지들, 그동안 얼마나 외로우셨습니까? 지금은 성소수자의 존재들을 누구도 지울 수 없을 만큼 세상에 드러나 있고, 그건 행성인 동지들의 그 외롭고 처절했던 투쟁의 결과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25년 동안 싸워오셨던 우리 모든 성소수자 동지들 그리고 행성인 동지들 창립 축하드리고, 앞으로도 웃으면서 끝까지 함께합시다. 투쟁!